자, 왔습니다. 구십구 레벨 잼링으로 왔어요. 자, 요번 세팅은 이 폭발 사격 그대로 쓰고 태풍파열볼트, 어디서 많이 봤던 조합인데 이게 다른 전직으로 동일한 그 구성으로 세팅을 한 영상이 있죠. 이제 그대로 쓰기에는 차별점이 좀 없어가지고 이 잼링의 전직 노드를 또 적극 활용을 해서 이번에는 치명타 세팅으로 한번 그 구성을 했습니다. 어, 스킬 젬부터 아이템 그리고 패시브 노드까지 좀 차근차근 보도록 할게요. 일단 폭발성 사격에는 이제 자극, 폭발 투사체, 핵심 조준 치명타, 거역, 아르준의 메달 요렇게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현재 지금 마을 기준으로는 치명타 확률이 한 육십 퍼센트 정도 나온다고 보시면 되는데, 이제 매핑할 때는 여기는 이제 호신부 그리고 기타 여러가지 기재로 어, 거의 백 퍼센트에 가깝게 매핑 스킬도 치명타가 맞춰집니다. 자, 태풍 파열볼트에는 핵심 조준 치명타, 범위 집중, 원소병기, 거역, 라키아테의 흐름 이렇게 들어갔고요. 천둥의 전령에는 전기처형, 원거리 사격, 치명적인 전령, 핵심 조준 치명타, 원소 병기. 그래서 크게 바뀐 거는 지금 요거, 그리고 또 하나는 이 전기처형 젬이 들어간 건데, 요거는 이따가 이제 노드 플러스 이제 버프 설명 드릴 때 다시 한 번 더 설명 드릴게요. 재전령에는 고통격파, 신날, 범위 확대 이렇게 들어갔습니다. 바람의 무희에는 근접전투, 힘줄 절단, 실명, 고정, 마무리 타격 이렇게 들어갔고요. 전투격분, 요번에 이제 잼링 세팅하면서 추가적으로 들어온 버프인데 전투격분 쓰고 있고요. 넘치는 충전 들어가 있습니다. 충전 제어에는 우트레드의 탈출 이렇게 들어갔어요. 그리고 긴요한 시기에는 우트레드의 징조, 지속시간 압축, 비상재앙전에는 우트레드의 점술, 생명력 전환, 디알라의 갈망 이렇게 들어갔습니다. 마지막으로 전도성 징표에는요, 지속시간 연장, 죽음의 징표, 생명력 전환, 효율 요렇게가 지금 마무리인데, 우리 그 스킬 두 개 요게 좀 추가가 됐죠. 그래서 전투 격분으로 격분을 얻을 거예요. 그러면은 이 격분을 얻는 조건이 뭐냐면 동결 혹은 전기처형 혹은 고정인데요. 이 중에 저희는 어떤 거를 쓸 거냐면은 어, 전기처형을 걸 겁니다. 택티션이었으면은 고정으로 쉽게 충전을 얻을 수가 있긴 한데요. 일단 저 잼링이기 때문에 어, 이번엔 전기처형으로 그 충전을 얻을 거예요. 그러면은 이 격분을 얻으면 충전 제어에 있는 요 효과 중에 하나를 얻을 수가 있죠. 보시면 이제 격분 충전이 있는 동안 스킬 속도 십육 퍼센트 증폭인데 요 옵션을 쓰지 않을 거예요.
요 보너스를 쓰지를 않고 저희는 권능 충전으로 쓸 겁니다. 요건 노드에 설명드릴 건데요. 이 격분 충전을 권능 충전으로 changing을 해줄 거예요. 노드에서. 그래서 치명타 명중 확률을 이십칠 퍼센트 증복, 증폭 요거를 얻을 겁니다. 자, 일단 보여주자면 요렇게 세팅이 됐고요. 자, 아이템 같은 경우에는 크게 달라진 점은 없어요. 기존의 베이스 아이템, 우리 그 갑옷이나 신발이나 장갑, 반지, 목걸이, 뭐 벨트 그대로 쓰고 있고요. 어, 달라진 거는 크게 이제 무기. 무기에서 여기 전미 부분에 치명타 세팅이기 때문에 당연히 치명타 확률이 들어가야 되겠죠. 그래서 요렇게 전미 부분에 이렇게 한 줄 추가를 해줬습니다. 물론 이제 목걸이나 뭐 장갑이나 치명타 옵션을 넣어주면 좋기는 하겠는데, 어쨌든 간에 세팅을 하시는 분들도 좀 부담이 될 수가 있고, 어, 제작을 하던 구매를 하던 요즘에 좀 아이템 값도 많이 비싸죠. 만들기도 힘들고요. 그래서 일단 최대한도로 이 무기 옵션만 한 줄 바꿔서 세팅을 했습니다. 그리고 무기 같은 경우는 두 자루를 쓰는 게 뭐 가장 좋기는 하겠지만요. 지금 요 옵션, 지금 요 옵션으로 한 자루만 사용하셔도 모든 컨텐츠 가능하니까요. 내가 지금 두 자루까지 투자를 할 수가 없다 라고 한다면은 지금 요 옵션으로 한 자루만 구매를 하셔서 무기 세트로 공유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장갑 그대로 삼 플랫, 그리고 갑옷도 기존에 동일하게 쓰고 있죠. 튕겨내기랑 저항 들어가 있고요. 신발도 마찬가지. 벨트는 헤드헌터, 그리고 반지는 삼 플랫의 저항. 여기서 이제 반대쪽을 칼란드라의 손길을 꼈었는데요. 무보석 반지를 꼈습니다. 아무래도 버프나 스킬을 하나 채용을 더 하려면 슬롯이 하나 더 필요해가지고 무보석 반지 하나 썼어요. 그래서 세 줄 저항 맞춰주시고 나머지는 뭐 번개 플랫, 번개 피해, 혹은 내가 생명력이 좀 부족하다 그럼 접두에 한 줄 정도는 생명력 넣어도 뭐 괜찮습니다. 데미지가 부족하진 않아요. 목걸이 그대로 쓰고 있고요. 할당에는 폭풍 충전으로 변경을 했습니다. 이렇게 투구는 뭐 당연히 독사모자 이렇게 쓰고 있고요. 그리고 호신부는 아까 잠깐 말씀드린지 모르겠지만은 고양이의 혼배 요거 쓰고 있는데, 포인트는 이제 매핑하다가 희귀몬스터 잡으면은 치명타 명중 확률이 백 퍼센트 증가해요. 그래서 이 매핑 스킬에 이 치명타 확률을 백 퍼센트에 가깝게 세팅하는 게 요거 또 한 몫을 합니다. 이렇게.
아이템 세팅은 마무리가 됐고요. 이렇게. 자, 전직 보겠습니다. 어, 생소하죠? <laughs> 너무 오랜만에 잼링을 했어요. 자, 노드는 여기 있어요. 자, 마석징 찍었고요. 통합된 효율 이렇게 찍어놨고요. 그리고 적응형 역량이랑 효율 향상 요렇게 찍어놨습니다. 자, 여기는 마석징부터 설명을 드리자면은 가장 많이 장착한 gem 색깔에 따라 가지고 좀 해당 옵션을 얻을 수가 있는 거거든요. 저는 이 중에서 이 이동속도 페널티를 없애고 싶었어요. 그래서 이 스킬 젬 보시면은 녹색 gem들을 많이 껴놨습니다. 그래서 이동속도 페널티를 사십 퍼센트를 감폭을 시켰어요. 그렇기 때문에 폭발성 사격에 들어가던 기동성이 빠진 겁니다. 거기다 이제 딜잼을 하나 추가를 한 거예요. 이렇게. 근데 이제 취향에 따라서 나는 약간 좀 탱탱한 게 좋아. 그러면은 빨간색 gem들을 많이 채용을 하셔가지고 치명타 피해 보너스 없음 요거를 가져가셔도 됩니다. 요건 좀 취향적으로 선택하시면 되겠어요. 이쪽 올라오셔서 여기 통합된 효율 요거 같은 경우에는 이 연결된 gem들의 색깔에 따라 가지고 여기에 있는 그 옵션들이 추가가 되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어, 요걸로 볼게요. 태풍파열볼트. 지금 푸른 gem이 파란 gem이 두 개죠. 그러면은 치명타 명중 확률을 사십 퍼센트를 얻을 수가 있는 거예요. 좀 두 개 달려 있으니까. 그리고 빨간 gem 두 개면, 어, 주는 피해도 사십 퍼센트 얻을 수가 있겠고, 뭐 초록 gem 하나면은 스킬 속도도 얻을 수가 있겠고. 그래가지고 연결된 gem의 색깔에 따라서 여기에 있는 옵션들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치명타 세팅은 잼링으로 하겠습니다 이렇게 말씀드렸던 게 요 이유예요. 그래서 여기를 좀 찍어놨고, 요쪽 적응형 역량 요거 같은 경우는요, gem의 요구사항 능력치를 이제 가장 높은 걸로 충족할 수가 있어요. 예, 무슨 말인고 하니, 우리 뭐 예를 들어서 이런 스킬들이 있죠. 그럼 뭐 민첩 제한, 지능 제한 뭐 이런 게 좀 달려 있죠. 그런 거를 뭐 지능이나 민첩 찍지 않아도 스탯 하나에 몰빵을 하면 어, 자연스럽게 충족이 된다는 소리예요. 요거. 그래가지고 제가 지금 어, 민첩은 갑옷 입을 정도만 찍어놓고 나머지는 하나도 안 찍었어요. 전부 힘에 몰빵했습니다. 왜? 생명력을 얻기 위해서. 그래서 생명력만 찍어도 모든 gem을 max 레벨로 낄 수가 있어요. 요거 때문에. 그래서 여기를 찍으면서 위로 올라갑니다. 그러면 효율 향상, 힘에다 몰아줬죠. 근데 능력치로 획득하는 보너스가 두 배이기 때문에 생명력도 어떻게 보면 두 배로 얻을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힘을 몰빵을 했을 때 얻어지는 생명력 수치가 좀 더 큰 거죠. 그래서 보시면은 이제 머서너리로는 어 쉽게 이 달성되지 않는 이 삼천 정도의 생명력이 나오는 거예요. 이렇게. 그래서 저는 요런 식으로 전직 노드를 찍어 놨습니다.
자, 패시브 노드 볼게요. 자, 쭉 내려가서 실선부터 보겠습니다. 쭉 내려가시고, 뭐 포인노드는 이제 뭐 익숙하죠. 어, 동일하게 이쪽 찍어주시면 되고요. 이 세시 쪽으로 가면서 여기에서 이제 야생 고양이를 실선으로 찍어줍니다. 그리고 그대로 올라오셔서 여기 찍어주고, 맹타격이랑 심장 분쇄, 그리고 올라오셔서 아래 내려갑니다. 지나올 거예요. 그래서 여기 진실의 순간까지 찍어주고요. 그리고 올라오셔가지고 여기 정확한 일격, 정정맥 노리기, 치명적인 힘 여기 찍어줍니다. 그래서 올라오시고 요쪽에 신중한 암살자 찍고요. 여기 주얼슬로 하나 찍어줄 겁니다. 그리고 이제 keystone 설명 하나 안 드렸죠. 여기를 지금 찍었는데 여기를 지금 찍었는데 공명이라고 돼 있죠. 지금 격분을 얻으면은 격분 충전 대신에 그 권능 얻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여기서 이 전투 격분으로 격분을 얻으면요, 요거 때문에 권능으로 바뀌는 겁니다. 그래서 이 충전 제어에 있는 치명타 명중 확률을 여기서 이렇게 얻을 수가 있는 거예요. 여기서 좀 공명을 찍지 않으면 치명타 명중 확률을 얻을 수가 없습니다. 여기를 꼭 찍어주시는 게 좋아요. 자, 다음은 이제 세트 패시브 녹색부터 보겠습니다. 폭발성 사격부터 볼게요. 여기 전술적 후퇴 찍어주고, 요쪽에 전기처형을 좀 걸어줘야 돼서 요쪽을 찍어놨어요. 네 포인트 정도만 투자를 했습니다. 이렇게. 그리고 이쪽으로 올라오셔서 이 든든한 튕겨내기, 이게 숙련된 튕겨내기, 자유로운 이동, 강화반사신경 이렇게 찍었습니다. 거의 뭐 생존 쪽으로 많이 찍어놨죠. 그 변경된 거는 여기서 이제 전기처형 노드를 네 개 찍었다는 거. 그리고 이제 보스용. 보스용은 치명타 확률이나 치명타 피해, 뭐 감전의 강도 이렇게 좀 찍어놨어요. 조리 완료 이렇게 찍어놨고요. 너덜너덜. 그리고 이쪽에 징표를 찍었을 때 치명타 확률이 증가합니다. 여기 찍으면요. 고귀한 늑대. 그리고 여기 아찔한 명중. 타격 시에 혼미를 걸면요, 혼미한 적한테 치명타 명중 확률이 또 사십 퍼센트 증가되게 이제 수치를 얻을 수가 있거든요. 여기서 또 치명타 확률을 많이 얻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 찍어줬고요. 이쪽에 숨통 노리기, 야생 폭풍 이렇게 찍어놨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이제 주월인데, 주월은 그대로 이제 어둠 저항 예, 사 퍼센트 번개 피해 획득, 그리고 정신력 십이 증가, 요거 그대로 쓰고 있어요. 그리고 허무의 산물도 맹신자의 서약 요쪽이죠. 일, 이, 삼 이렇게 공격 피해 칠십오 퍼센트 챙겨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요 과대망상 요거는 요 옵션 그대로 사시려고 하시면 좀 비쌀 수가 있어요. 치명타 확률이나 치명타 피해 쪽으로 어, 할당을 검색하셔가지고 좀 유동적으로 구매하시면 되겠습니다. 야, 우물의 심장. 여기에서 가져갈 거는 뭐 치명타 확률 들어가면 좋긴 하겠는데, 처치 생명력 이 퍼센트 회복 요것도 한 줄 들어갔으면 좋겠어요. 왜냐면 이제 엠오엠 빌드가 아니기 때문에 처치시 마나보다는 생명력이 들어가야 조금 더 쾌적합니다. 그리고 올라오셔서 요거 이게 죽지 않는 증오 주월인데요. 요게 지금 옵션이 뭐냐면 keystone이 이렇게 변경이 되거든요. 그러니까 명중 피해를 받을 때 생명력 상실량의 이십 퍼센트가 예방되고, 그러니까 이게 좀 말이 어려울 수, 어려울 수가 있는데, 음, 쉽게 설명드리자면은 내가 백의 데미지를 입었다. 그러니까 생명력이 백이 달 거를 팔십을 달게 해주고 나머지 이십 퍼센트는 조금 이제 도트 형식으로 데미지가 조금 조금씩 이렇게 <laughs> 좀 들어오는 게 좀 보이거든요. 그러니까 나중에 받는 거예요. 나중에. 나중에 받는 거예요. 그러니까 팔십 퍼센트, 그러니까 팔십을 달고 나머지 이십은 데미지를 나중에 받는 형식으로 사 초에 걸쳐서. 그래서 이제 생존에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려고 요걸로 껴놨는데요. 어, 나는 괜찮다, 요거 별로 체감이 안 된다라고 하시면은 요거 대신에 뭐 다른 주얼, 뭐 일반 주얼 지금 제가 이렇게 쓰고 있거든요. 치명타 피해 확률, 그리고 원소 피해, 혹은 뭐 투사체 피해 이런 것도 있겠죠. 뭐 요런 거 동일한 거 껴주면 또 디피에스가 많이 올라가거든요. 요런 거를 끼셔도 되시고요. 저는 근데 이제 데미지는 부족하다고 생각하지가 않기 때문에 좀 요거를 조금이나마 좀 죽기 싫어가지고 <laughs> 요거를 껴놨어요. 일반적으로는 지금 잠깐 봤지만 이렇게 치명타 확률, 피해, 원소 피해 이런 식으로 챙겨줬습니다. 주얼도 전부 다 봤죠. 이게 제가 패시브가 이런 세트 패시브도 할당을 하고 그러다 보니까 중간에 설명하면서 누락된 부분이 있을 수가 있어요. 이런 거는 제가 이제 피오비를 또 공유를 또 해드릴 테니까 또 보시면서 천천히 찍어 보시는 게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이거 좋아요. <laughs> 이거 든든한 튕겨내기. 이 튕겨낸 명중이 출혈을 유발하지 않음인데 요거 찍고 나서 출혈이 거의 안 걸려요. 예. 그래서 저는 요거 조금 말 그대로 든든합니다. <laughs> 그래서 또 요거 찍어보시면은 또 체감이 좀 되실 거예요. 오케이, 좋습니다. 자, 세팅 영상 여기까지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추가적으로 궁금하신 거는 제 라이브나 혹은 댓글에 주시면은 또 성심성의껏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